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협방송 이의인입니다. 2월 27일 FBS 뉴스 시작합니다. 임 회장은 22일 부산 수산정책포럼이 주최한 수산인 교류회장에서 류청로 부산수산정책포럼 대표이사장으로부터 제8회 수산대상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임 회장은 지난해 수협중앙회 공적자금 조기 상환을 성공적으로 이끌며 어업인과 수산업 지원을 확대하기 위한 토대를 마련한 점을 인정받았습니다. 또 해상풍력발전소 건립 시 어업활동을 고려하도록 제도 개선에 힘쓰고 기업체 기부금을 적극 발굴해 수협재단 외부 출연금을 유치하는 등 어업인 권익과 복지 향상에 이바지한 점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임 회장은 수상 소감을 통해 평생을 수산업과 함께 해왔던 어업인으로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노력해왔던 점을 인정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린다며 바다와 수산업을 가꾸고 지키고 있는 어업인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을 지속적으로 고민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2012년 설립된 부산수산정책포럼은 수산유관기관 간 인적 네트워크 모임으로 매년 수산업 발전 공로자를 선정해 시상하고 있습니다. 수협이 공익재단 법인인 바다의 품 지원을 받아 올해 총 6억 7,200만 원을 유가족과 젊은 해녀들에게 지급합니다. 지난해 한국해운협회 소속 해운회사들이 출연해 설립한 바다의 품 재단 창립 기념행사가 지난 24일 정태순 한국해운협회 회장을 비롯한 조승환 해양수산부 장관, 엄기두 수협수산경제연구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지원금에 대한 수여증이 전달됐습니다. 지난해 조업 중 사고로 가족을 잃은 38명 유가족에게 생계지원금 각각 1,500만 원씩 총 5억 7천만 원이 지급됩니다. 또한 해녀 문화를 계승하고 있는 40세 미만의 젊은 해녀 약 34명에게도 매년 300만 원의 전통 문화계승 지원금이 각각 지급됩니다. 이번 지원은 수협이 각자 바다에서 생업을 이어가고 있는 한국해운협회 측에 지원 필요성을 설명하고 한국해운협회와 바다의 품재단이 기꺼이 동의하면서 성사된 것입니다. 수협은 무엇보다 이 지원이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향성을 확보했다는 측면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수협 전남본부가 어업인을 직접 찾아 정책보험 홍보 캠페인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 현장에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이곳은 전남 진도입니다. 수협 전남본부 직원들은 김양식보험과 어선업 및 어선보험, 어업인 안전보험 등 정책보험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의 김양식보험 대상 어가는 1,038어가로 전국 김양식보험 가입 대상인 1,256어가의 82.6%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황백화 현상으로 김양식어가에서 막대한 피해를 입었지만 양식보험 가입이 이루어지지 않아 어업인의 피해가 심각했습니다. 이에 수협 전남본부는 주요 항포구 및 위판장을 돌며 푸드트럭과 함께 어업인을 직접 찾아 자연재해에 취약한 양식수산물의 재해보험 가입 필요성을 알리고 관련 문의사항을 현장에서 답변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가 김 작황 부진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지역 본부에서 이 임직원들이 이렇게 나오셔서 보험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협조를 해줘서 지역 본부에 정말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한편 이번 캠페인은 지난해부터 정책보험 가입이 꼭 필요한 진도군 수협을 비롯해 완도 금일수협, 신안군 수협, 해남군 수협, 고흥군 수협에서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예년과 달리 김 작황 부진이 매우 부진한 상황입니다. 차가운 바다에서 고생을 하시는 어업인분들에게 따뜻한 차 한잔 대접하면서 잠시나마 위로의 시간을 갖고자 정책보험부의 지원을 받아서 이번 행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전남본부는 언제나 어업인들이 계시는 현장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1년 중 지금밖에 먹을 수 없다는 새조개. 수협쇼핑은 국내 최대 새조개 생산지인 전남 여수에서 당일 조업한 신선한 새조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산란기를 앞둔 1월부터 3월까지 제철인 새조개는 부드럽고 감칠맛이 뛰어나 미식가들 사이에서 사랑받는 겨울철 별미입니다. 특히 단백질 함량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함량은 적고 칼로리와 지방 함량이 낮아 영양식이면서도 건강식, 다이어트식으로 손색 없습니다. 새부리를 닮아 이름 붙여진 새조개는 부리 부분이 검은색인 것이 싱싱한 상품입니다.
싱싱한 새조개면 알이 먼저 통통해야 하고 부리가 초콜릿빛 짱 많이 나는 거. 그러게 좋고요. 건드렸을 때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탄력성이 많은 게 싱싱한 새조개라고 하죠.
수협 쇼핑에서는 일명 조개 귀족이라 불리는 새조개를 20%가량 할인해 판매 중입니다. 산지인 여수에서 당일 갓 잡아 손질된 싱싱한 새조개는 해수에 담겨 전국 각지로 배송되기 때문에 고객들은 간편하게 샤브샤브로 먹거나 숙회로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수협상호금융은 지난 23일 금융기관 건전성 주요 지표인 연체율이 지난해 말 기준 2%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고금리, 고환율의 복합 위기와 본격화된 부동산 경기 침체 등 악조건 속에서도 선방한 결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수협공제보험본부는 지난 22일 서울 관내 회원조합 영업점 공제 담당자 30여 명으로 구성된 수호신 클럽 발대식을 개최하고 교류의 시간을 가진 뒤 신상품과 전략 상품에 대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수협은행은 본점에서 WM 사업 활성화 및 펀드 마케팅 역량 강화를 위한 2023 SH 펀드 탑 클래식 발대식을 개최하고 올해 WM 사업 추진 계획과 마케팅 우수 사례 발표 등이 진행됐습니다. 수협이 내년부터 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시행을 앞두고 지난 23일 연근해어업 중대재해 예방 체계 지원 구축 사업의 과업 내용과 업무 추진 계획 등을 논의하는 착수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수협중앙회는 올해에도 전국 63개 회원조합을 선정해 총 69개 축제에 대한 지원을 펼칩니다. 또한 축제 시 어업인 일자리센터 부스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수협은 위험에 처한 어업인의 생명을 구한 정훈, 김정민, 송훈영 선장을 2023년 상반기 SH 의인상 수상자로 선정하고 현판과 포상금 200만 원을 전할 계획입니다. 수협이 최근 맞춤형 일자리와 교육, 복지정책 등을 실시간으로 제공하기 위해 일자리 지원센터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합니다. 수협이 로컬 매장 수산물 입점 지원 사업 보조 사업자 공모 접수 기간을 오는 3월 10일까지 연장합니다. 이번 사업 권역은 강원도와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 권역으로 확대했습니다. SH수협은행은 지난 21일 건전성 제고 방안 간담회를 개최하고 취약 차주 중심의 채권관리 현황을 점검하고 향후 연체 감축 대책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해수부가 바다에 대한 강연 컨텐츠를 PC, 모바일, 태블릿 등을 통해 누구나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공개 강좌 플랫폼을 오픈했습니다. 수협 쇼핑 오늘의 밥상에서 레시피까지 얻어가세요. 수협 쇼핑 수산물이 좋은 건 알겠지만 어떻게 조리해서 먹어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그럴 땐 오늘의 밥상을 활용해보세요. 수협 쇼핑 홈페이지에서 레시피를 확인하신 뒤 오늘의 밥상 행사 상품도 할인받아 구매하셔서 즐겁게 요리해보세요.
이상으로 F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